존귀하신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 천일국 10년 천력 6월 19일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삼복더위 7월의 한가운데입니다. 청파동을 중심하고 본격적으로 시작된 복귀 섭리의 시간 속에서 수많은 비바람을 맨몸으로 홀로 감당해 오신 참 부모님의 섭리 역사를 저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느 누구도 올바른 눈으로 보려 하는 사람이 없었던 그 척박하던 시간을 홀로이 감내하시고 그 거칠은 자갈밭을 맨손으로 피땀 흘리시며 하나씩 일구어 오셨던 그 아픈 시간을 삼키시고 오늘의 이날을 맞이하신 것을 생각할 때 오늘 다시금 천일국 10년 그리고 참 아버지 천주성화 10주년 그 역사적인 때를 맞아 6천년 하늘 부모님의 복귀 섭리의 완료, 완결, 완성을 목전에 둔 이때에 세계적인 의인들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참 어머님의 품에 안기어 섭리의 조력자로 나서고 있는 기적의 시간들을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참 어머님을 존경하고 흠모하게 된 세계적인 지도자들이 참 부모님의 신통일 한국과 신통일 세계 평화 비전에 동참하는 가운데 승리의 결승선이 눈에 보이는 듯한 구부능선의 하늘 섭리 앞에 사탄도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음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만난을 이겨내고 순항하던 통일 천승호 앞에 마지막 폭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피해 안락함을 찾는 무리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안락함을 뒤로하고 고난길을 찾아 나온 복귀 섭리의 용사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선두에 서신 참 아버님이 그러하셨고 참 어머님이 그러하셨습니다. 고난의 가시밭길에서 우리 선배님들도 부모님 따라 기쁜 마음으로 그 길을 감사하며 따라온 무리들인 것을 알고 있사옵니다. 우리가 지금도 고난이 온다라면 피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만이 하늘의 심정을 대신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감사하게 전진하겠습니다. 비바람과 거센 폭풍과 몰아치고 그러나 이 밤이 지나면 다시금 여명이 비춰오는 그 시간이 되면은 우리는 더욱 단단해질 것입니다. 더욱 강인해질 것입니다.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참은 거짓을 이겨내고야 말 것입니다. 70여 년 도도히 흘러온 복귀섭리의 결승선에서 우리는 모두 승리할 것입니다.
천원궁 천승교회로 명명해 주신 그 깊은 뜻을 오늘 이 시간 다시금 가슴에 아로새겨 봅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모든 식구님들의 심정에 새겨진 천승의 이름으로 기필코 이겨내어 승리할 것을 다짐하면서 오늘 단에서 주시는 말씀 앞에 온전히 정렬되어지는 예배의 시간으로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올 적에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임영호 이름으로 보고 올려 아뢰었사옵나이다. 아주.